내일 끝나고 저는 8시에서 10시 잡아놓긴 했는데, 좋아요, 좋아.
아, 여기를요? 좋아. 제가 한번 쳐보네, 여기.
네.
<laughs> 아니, 매일 치시니까 뭐.
8시에서 10시 잡아놔가지고,
8시면, 8시, 10시면 밖에 너무 이르거든요.
그러니까 7시에 일어나야 돼요. 아, 다 6시 55분. 딱 일어나고, 10시, 6시 55분에 한 번 알람을 맞춰놓고, 알람을 제가 핸드폰이 여러 개잖아요. 한 4개 정도 있는데 다 맞춰놔요. 근데도 못 일어날 때도 있어요.
아니면 여기 좀 더 받아요.
아, 게스트요?
아, 게스트비도 그렇고.
아, 그러면은 또 이제,
네. 아니면 그 회원비 받으세요.
회비는 입회비 3만원, 월비 2만원.
아, 그러면 받으시면 뭐.
네.
그렇게라도 해야 이제 덜 억울하죠. <laughs> 아침 7시간 일어나는데.
아, 제가 코트, 테니스 카드를 해가지고, 그걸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비로 하면 안 되니까.
또 빼먹지도 못하네.
그죠.
<laughs> 나중에 또 써야 되네.
<laughs> 이번에 윌슨 공 싸게 준다 해가지고,
아, 네. 어디,
한 달만, 딱 한 달만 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박스에 15만 원이라는 거예요.
30개 그럼 15만 원.
30, 36개.
엄청 싼데? 그러면 4, 3, 6, 엄청 싼데?
엄청 싸죠. 거기다가 두 박스 하면은 14만 원이에요.
100만 28만 원이면, 72개 28만 원이면, 그러네.
그러니까 한 3,900원이에요.
네. 엄청 싸네.
엄청 싸게 샀어요.
무슨 뭐, 한 6천 원씩 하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14만 이제, 한 박스에 이제 그 택배비까지 해가지고 14만 3천 원으로 두 박스를 샀어요.
네.
그래가지고 헤드도 한 박스 있는데 윌슨도 두 박스 있어요.
네.
지금 집에 완전히 <laughs> 무슨 테니스 공 파는 사람 같아요.
<laughs> 쌓여있네, 그거. 다 쌓여. 그거, 그래 되겠어, 그거.
그래서
세 박스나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아빠가 뭐 이렇게 많이 하냐.
아, 그래. 아버님도 치세요, 테니스?
아니야, 옛날에 쳤는데,
가족끼리 치면 좋을 텐데.
어릴 때 쳤대요. 한 40대 때 쳤고, 지금은 발목이 안 좋아서 안 친다고.
내일 클레인건 아시죠?
네.
클레이에서 근데 치시는 거 보니까 하드랑 고무전지에서 많이 치시고.
막, 그래서도 많이 쳤어요.
아, 맞아, 맞아. 유튜브 올라온 거 몇 개 봤거든요.
저희 그린 테니스 클럽에서 쳤는데, 거기는 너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상태가 민원 넣으세요? 민원이 직방이에요.
요즘 민원 넣어도 관리를 다 못해요.
그리고 관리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관리자가 거기서 관리도 하고 레슨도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긴 해요. 그렇긴 한데,
레슨을 하면 코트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없어요.
그 레슨 코치는 또 따로 있고, 그러니까 그 플레이 코치는 따로 있는데, 플레이 코치는 몇 년째 한 번씩 가면은,
네, 맞죠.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그래요. 계속 막, 여기로 튀고, 막, 저기로 튀고, 막. 그래서 약간 아이템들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가차, 가차. 왜 그냥 그 튀는 부분만 있잖아요.
어, 발동됐다!
거기만 노려요, 그냥.
<laughs> 그쵸. 그러면 이제 무슨, 뭐 발동시켜가지고 막,
아, 저번에 최근에 올라오신 게 뭐 하시는 것도 네, 그거
맞아요. 하이머딩거만 칼. 그러니까 특이한 거.
아, 특이한 거요.
하이머딩거 원딜.
아, 그래요? 그래서 롤 안 해가지고.
하이머딩거가 원래 top인데 잘 안 써요.
아, 저 왜 안 좋아하죠?
그, 쓰기 어려워요, 그때. 근데 잘 쓰는 사람은 그것만 쓰거든요.
네, 그 성향에 맞는 사람이 있죠.
성향이 약간 좀 특이한 사람, 그거 하는 사람들은 원챔 거의 다.
네. 특이한 사람이. 아, 약간 사이코 기질이 있는 거예요? 아니, 사이코라는 게 아니라.
아니, 아니, 아니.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약간 좀 그런 느낌? 변태 느낌?
네, 네, 변태 성향. 한 눈만 팬다.
<laughs> 약간 약간 희한하게 걔네, 그거 하는 애들은 그것만 봐요. 저도 그렇고.
아, 또 그 맛에도 좀 하는 거 있구나.
네.
또 막,
이게 스코어 맞추는 게.
아, 되게 다 매너가 좋으시면 다 즐겁게 게임하는 것 같아요.
네, 다들 좋아요. 저희가 이제, 이게 내 건가? 이걸 왜 여기다가 둬가지고
핸드폰 2대이잖아요.
어, 하나, 둘, 셋.
와우.
그러고 집에 한 대, 두 대.
아, 그거, 아, 그리고 촬영용, 전화용 따로.
어, 전폰도 있고, 아빠 전폰도 있고,
아, 핸드폰 부자시네요.
공기계로 여러 개 필요해가지고 제가 버스킹 하거든요.
버스킹이요?
네네.
아, 그것도 봤어요. 옛날 유튜브에 버스킹 하는 거?
어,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
그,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
네네. 나가서.
아, 홍대에서 그걸 가셨구나, 거기.
네, 홍대.
맞아요. 저 홍대.
아, 일요일에 들어오셨죠?
날짜,
금요일에 들어오셨나? 제가 버스킹 하는 거 공유한 거 봤어요?
날짜를 옛날 영상에서, 예, 옛날 영상.
음. 생방송 할 때 제가 공유했거든요, 토요일에.
아,
그 이후에 들어오셨나 봐요.
어, 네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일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
어제도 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제는 2시간이 너무 걸려가지고 도저히 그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쵸. 아니, 차 타고 가면 오히려 괜찮은데,
네. 그나마 여기가 1시간 반 걸려가지고.
버스 타고 오면은 이제 걸어가는 게 거기가 엄청나게 많이 멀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걸어가는 길은 제가 태워다 드릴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버스 타고 오는 길이 <coughs> 그게 엄청 길죠.
아, 맞아요. 아,
<coughs>
오는 길이 좋았어요. 뭔가 새로운 길도 구경하고.
아, 여기요?
예, 여기 원당역에서 내려가지고 한 20분 걸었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오기 전에 롯데리아 가서 햄버거도 먹고 <laughs> 그러고 왔어요.
<laughs> 롯데리아 있어요, 여기 근처에?
예, 원당역에서 이 사이에 롯데리아 하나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밥버거 뭐 새로 나온 메뉴 있길래 먹어봤어요.
여기 몇 시에 도착했어요?
여기에 7시에 도착했죠. 7시 한 20분.
오, 어,
차청이 니은역에서 오기 전에 스트링도 갈고 <laughs> 스트링.
오, 어디세요?
동대문에 거기 많이 있거든요. 원래.
어, 오, 대회 준비를 잘 하셨네.
그래서 갈고 왔어요. 예, 갈고
이제 요거 그립도 갈아야 되나? <laughs> 갈았어요?
저도 그립 갈고 왔어요. 그 롯데리아 먹으면서 갈았어요.
아, 진짜요?
예.
근데 빨리, 빨리 저거 된다.
아, 이게 보현대래요?
근데 이거 키몬이에요, 뭐예요?
하얀색이? 키몬이에요, 키몬.
키몬이죠. 저도 키몬이 아니면 못 써요.
키몬이 아니면 못 쓴다고요?
네.
키몬이 좀 달라요. 저도 이거 하나밖에 안 써봐가지고.
왜냐면은 키모니가 그 살짝, 살짝 접착제 있는 느낌이잖아요.
아, 맞아요. 좀 마찰력이 있죠.
윌슨 같은 경우나 아니면 뭐 다른 거는 접착력이 없어요.
그냥 말랑말랑하고 그치.
네, 그래가지고 윌슨 36개 샀는데
윌슨 또 비싸잖아요, 키몬이.
똑같아요.
근데 이게, 아니, 또 금방 또, 근데, 부착력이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똑같아가지고 그렇긴 한데 이거만큼 접착력이 있는 게 없어요.
아, 그럼 이거 한 2주에 한 번 바르세요.
음,
아, 근데 매일 치시니까 그러면
한 일주일에, 아, 2주일에 한 번? 저도?
2주에 한 번.
그 줄은 한 2달 정도에 한 번?
네, 맞아요. 저도 딱 2달 되니까 막 벌어지더라고요, 치니까.
무슨 줄 쓰세요?
퀄리투어 레브스요,
아, 저는 트위스트. 그,
트위스트 다른 거. 아, 트위스트면 바이크 삑, 꼬불꼬불 나오는 거예요.
한번 보시면은 완전히 그 각줄에서 이 꽈져 있거든요.
아, 이게 꼭 빠져 있네요. 네.
그러면은
그럼 뭐 다르겠다.
스핀이 엄청나게 먹어요.
이게 몇 각인데요?
이건 팔각이에요, 팔각.
요거
이게 드라이브죠.
이거가
바볼라 드라이브, 투어 드라이브.
네, 이게 8각인가? 4각인가?
그 사각이든 팔각이든 각이 있네.
네, 4각일 수도 있고 4각에서 이렇게 꼬아버려가지고 저도 8각짜리 RPM 한번 써봤는데 RPM은 덜 감겨요.
네. 네.
8각이어도 덜 감겨요, 이거보다.
아, 또 팔각이어서 더 경계요?
네, 이게 제가 서브가 완전히 트위스트잖아요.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네네. 네.
그게 RPM으로는 안 가요. RPM으로는 이게 그렇게 많이 안 꺾여서.
또 이제 네. 성향에 맞는 또 그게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빨라서 이게 저거 스트레이트 같지만은 살짝 휘거든요.
네네. 그게 어려워요, 그게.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 하는 사람은 이거 플랫인데?
그게. 어, 이거 쉬워 보이는데.
이러면서 이거 플랫 같은데 하면서 치면은 안 맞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처음 치는 대회하는 사람들한테 좋아요.
네네.
그리고 제가 로브를 잘하거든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얄밉게 그냥 툭툭 잘하세요. 그러니까 그 적재적소에 넣으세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그냥 푸시거든요.
네.
네, 잘하시니까.
그러니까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싫어해요. <laughs> 그래서 어떤 클럽에서 로브 많이 한다고 쫓겨난 적도 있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그린 테니스 클럽이 1년 정도 치다가 네, 거기서 이제
그 클레이에서. 아, 그래서 안 좋아하시는구나. 그 클레이.
그래서도 있는데 일단은
<laughs> 아, 근데 로브 한다고 쫓겨나면 너무하네.
로브 많이 해가지고 근데
로브 많이 안 하시는데 그렇게?
많이 안 해도 이제 제가 이제 저거 기회가 있으면 한 번씩 로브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건 저도 기회 있을 때 하죠.
그런 거를
깊게 오는 거.
제가 좀 더 잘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얄미워서. 아, 그러니까, 얄미워서, <laughs> 얄미워서 나가.
얄미워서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못 치게 잘하니까.
어. 아, 로브만 치고 못 치면 괜찮은데, 로브만 치는데 잘 치니까. 네, 얄밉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로브 그거 안 치는 방향으로 하면 안 되겠냐. 그래서 알겠다 그랬는데 로브가 나오더라고요.
그럼, <laughs>
<laughs> 그래서 아, 우리랑 안 될 것 같다.
나 안 돼.
그래서 근데 딱 그때가 작년 3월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만든 운명이네, 운명.
그래서 나와서 그리고 그 작년 3월에 딱 파주가 그 뭐냐 예약제로 바뀐 때였거든요.
원래는
원래 클럽 사람들한테 주던 거를 딱 작년 3월에 예약제로 바뀌었어요.
그, 네. 그게 맞죠. 네. 네, 그게 맞죠.
근데 한 코트는 클럽 사람들한테 줘요.
네.
그래서 2, 3, 4번은 이제 예약제로 바뀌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때부터 예약 잡아가지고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또 뭐지?
이거 치고 나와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예약하고, 예약하기 전에는 원래 성사에서만 이제 병준님은 한 2년 전부터 저희 클럽이었거든요. 저희 클럽 한 2년 됐어요, 저희 클럽은.
네. 클럽 2년 됐는데, 네.
근데 1년 전에는 이제 성사에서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두세 번 이렇게 치고, 그리고 월수금은 저기 그린 테니스 클럽에서 치고, 화목토일은 여기 잡히는 대로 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운영해 왔거든요. 그러다가 그 그린 테니스 클럽에서 이렇게 쫓겨나고, <laughs> 딱 쫓겨나는 시기가 딱 적시적, 딱 적시였어요. 딱 왜냐면 딱 3월에 쫓겨났는데 딱 3월에 예약제가 바뀌었어요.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운명이네, 운명.
클럽을 제대로 한번 살려봐라 이런 하느님께서.
아, 맞죠, 맞죠. 그죠. 말 들어야죠.
<laughs> 그리고 제가 원래 한 4년 전에는 4년에서 한 1, 2년 정도는 그린 저기 교하체육공원 제가 원래 클럽 사람들한테 준다고 했잖아요.
네.
그 클럽이었어요, 제가.
네. 회원, 네.
거기 회원이었는데 다 어르신들 많고 막 그런 잘하는 클럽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복식을 하는데 이제 저거 코로나 때 단식을 해야 되는 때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어떤 형님이 복식하자고 해가지고 복식했거든요. 9시에 CCTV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laughs> 저녁 9시에 그러니까요.
아니, 왜 이렇게 걸리는 게 많아요, 그거.
저녁 9시에 CCTV가 돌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걸리기만 한 거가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시에서 일주일 코트 폐쇄를 해버리고, 그리고 파주 연합회에서
아, 진짜요? 아니, 그럼 그게 코트에서 걸린 게 아니고 실사람한테 걸린 거예요.
시 사람한테 걸렸는데 연합회에서 또 징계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시에서 이제 시에서 한 번은 이제 코트 폐쇄를 해버리고 일주일을, 저희 클럽은 연합회에서 한 달간 못하게 해버리고, 그리고 저희 당사자 4개월을 정지해버린 거예요.
이, 번,
그래가지고
뭐가 많네요, 스토리가 <laughs> 진짜.
본보기를 엄 제대로 당해가지고.
예, 아, 본보기 맞네요. 진짜 본보기로 당한 거네요.
응. 그래가지고 와, 완전히 다 형님들이었거든요. 한 60대였거든요. 그 같이 친 사람들이. 저만 막내였어요. 저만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혼나고.
갈군다.
네, 그래서 쫓겨나서 여기저기 다니다가 결국에 그쪽에 이제 그 사람들이랑 이제 경쟁하는 구도가 된 거예요.
본보기로 또 갈군다.
<laughs> 근데 그 사람들한테 이제 엄청 그 사람들은 이제 코트 경쟁해야 되니까 싫죠.
아, 맞죠, 맞죠. 예, 맞죠. 싫어하겠다.
네, 속으로 겉으로는 못 내색 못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아니, 그래도 뭐.
뭐 이게.